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부산의 이야기를 다양한 시각으로 전하고 있는 이바구스트 손반장, 네, 손민수입니다. 진짜 부산을 만나다, 예, 어느덧 마지막 팔 강이 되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장소는 바로 부산 속에 존재하는 섬, 영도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영도가 어떤 곳인지 알고 계십니까? 만약에 아신다면 영도를 떠올렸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영도대교의 이미지를 먼저 떠올리실지 모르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를 알리는 이 사이렌이 울리면 분주하게 오가던 차들이 멈춰서고 사람들의 발길도 멈춰서게 됩니다. 영도의 이름을 딴 어찌 보면 영도의 상징이기도 한 영도대교가 십오 분간 상판을 들어올리는 이 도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대한민국 최초이자 유일한 도개교였던 영도대교는 천구백삼십사 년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정식 개통 전 이 시범 운행으로 다리를 들어올리고 내리는 모습을 보았던 당시 사람들은 어떻게 철로 된 다리를 들어올리냐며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대단한 다리는 이 금세 소문이 났고 신문들도 앞다투어 이 기사를 냈습니다. 이로 인해 개통식 날에는 무려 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영도대교를 보기 위해 모였다고 하는데요. 당시 부산의 인구가 십오만 명이었으니 부산 인구의 절반에 육박하는 사람들이 영도대교를 보러 온 것이 되겠습니다. 개통 당시 사 차선으로 이루어져 있던 영도대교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왕복 육 차선으로 확장 복원이 되었는데요. 현재 우리가 보는 영도대교는 기존의 다리를 다 허물고 완전히 새로 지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대단했던 영도대교는 이 사람들에게 상당히 상징적인 장소가 되기도 했는데요. 육이오 전쟁 피난 시기 사랑하는 가족들과 헤어져 부산으로 향하던 그 순간 다들 이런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부산에 가면 영도다리에서 만나자. 그래서 영도다리 주변에는 이 사랑하는 누군가를 찾는 수많은 하얀색 종이들이 수도 없이 붙어 있었습니다. 대부분이 헤어진 이들과의 만남을 간절히 기원하는 그런 글들이었죠. 영도다리는 후손들에게도 의미가 있는 장소인데요. 사실 저도 어린 시절 이 말썽을 부리는 날이면 어른들이 니는 영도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했습니다. 어찌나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던지 이 어머니가 하신 그 말이 진짜인 줄 알고 하루는 친구한테 이 말을 했더니 맞나? 나도 주워왔다던데. 야, 그럼 우리 형제가! 이러면서 진짜 형제처럼 똘똘 뭉쳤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영도다리가 부산의 아이들에게는 진짜 엄마가 있는 곳이자 우리를 형제자매로 만들어준 이 공간이었던 겁니다.
저도 모르게 가슴에 영도다리가 새겨져 있는 부산 사람들은 결코 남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부산 사람들이 입버릇처럼 우리가 남이가 라는 말을 남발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영도대교는 부산에서 피난 시절을 보냈거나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자란 아이들의 기억에서 절대 잊히지 않는 추억과 애환의 다리가 되었습니다. 피난 시절 만남의 장소이자 추억의 장소인 이곳 영도대교. 이 영도대교의 아래쪽으로는 아마 지금도 수많은 배들이 지나가고 있을 겁니다. 근처 조선소에서 열심히 수리가 되고 있는 이 선박도 있을 거고요. 영도하면 선박, 조선산업이라는 주제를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어서 영도 깡깡이 예술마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예부터 조선소 마을로 알려져 있던 대평동, 지금의 깡깡이 예술마을은 십구 세기 후반 우리나라 최초로 발동기, 즉 엔진을 장착한 배를 최초로 만들었던 이 다나카 조선소가 있었던 대한민국 근대 조선산업의 발상지이자 수리조선업의 메카입니다. 그런데 이 깡깡이 예술마을이라고 하는 이름, 좀 특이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사실 이곳의 정식 명칭은 대평동 혹은 남항동이라고 불립니다. 이 깡깡이라고 하는 말은 배 표면에 녹이 슬어 이 너덜해진 페인트 혹은 해초나 따개비 등을 떼어내기 위해 망치로 철판을 두드리면 나는 소리, 깡깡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이 작업을 깡깡이질이라고 하는데요. 조선소에는 이 깡깡이질을 하던 여성 노동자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대부분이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그분들을 부르는 명칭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깡깡이 아지매라고 하죠. 이 깡깡이 아지매들은 어쩌다 거칠고 투박한 작업을 하는 이 조선산업의 노동자가 된 걸까요? 이에 대한 이유는 천구백육십 년대 영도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한국전쟁 이후로 부산에 많은 피난민들이 몰렸다고 했었는데요. 제삼공화국의 조선 장려 정책으로 이 새롭게 만들어진 철강선이 늘어난 이 부산의 영도에는 선박 관련된 일거리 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그중 깡깡이 작업은 특별한 기술이 없는 여성들에게도 활짝 열려 있었던 일당 좋은 일자리였죠. 이에 여성들, 특히 우리 어머니들이 생계를 위해 망치를 들고 조선산업으로 뛰어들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망치 대신 이 그라인더라고 하는 기계를 이용해 녹을 갈아내고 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위험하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전 깡깡이질 작업 환경은 얼마나 어렵고 위험했을지 사실 저로서는 상상이 잘 되지 않는데요. 당시 깡깡이 아지매들은 아파트 사 층이나 오 층보다 높은 높이의 선박 허공에서 외줄에 의지한 채 망치를 들고 쉴 새 없이 철판을 두드려야 했습니다. 그렇게 망치와 철판이 부딪히면서 나는 깡깡 소리가 하루 종일 귀를 때렸던 거죠. 실제로 깡깡이질 작업 중 손가락을 잃을 뻔하거나 추락사고로 목숨을 잃을 뻔하거나 휴지로 귀를 틀어막아도 막히지 않는 소음 때문에 청력이 손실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위험천만한 상황 속에서도 그토록 열심히 깡깡이질을 했던 이유는 어떻게 본다면 오로지 가족, 자식들을 위한 사랑 때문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깡깡이 예술마을에 가시면 이 깡깡이 아지매들을 모델로 해서 그려진 유명한 벽화를 또 찾아볼 수 있는데요. 독일 출신의 예술가인 헨드릭 바이키르이가 그린 우리 모두의 어머니라는 제목의 벽화입니다. 아파트의 한 벽면을 통째로 사용한 초대형 작품인데요. 깡깡이 마을의 오랜 역사와 그 삶을 함께하고 있는 우리의 어머니 혹은 할머니의 이야기를 새겼다는 점에서 정말 의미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을을 대표하고 또 가장 유명한 작품으로 이 우리 모두의 어머니를 꼽긴 하지만 이 깡깡이 예술 마을이라고 하는 이름처럼 문화예술을 통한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이외에도 다양한 벽화와 움직이거나 소리가 들리는 등의 설치 작품들이 존재하고 있으니 이 깡깡이 예술마을을 방문하신다면 어디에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찾아다니는 것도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깡깡이 예술마을 외에도 영도에 떠오르는 마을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아름다운 절경이 매력적인 흰여울 문화마을입니다. 흰여울이란 물이 맑고 깨끗한 여울이라는 의미로 이 봉래산에서 떨어지는 물줄기들이 이 절벽에 부딪히며 흰 포말을 일으키며 빠르게 떨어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마을 이름 공모를 통해 붙여진 이름입니다. 하늘과 산의 경계, 산과 집의 경계, 집과 절벽의 경계, 절벽과 바다의 경계가 한눈에 보이는 복잡하면서도 아름답게 어우러진 자연과 마을의 광경을 볼 수 있는 공간이죠. 하지만 현재 이 눈부신 모습의 이면에는 사실 피난 시절 벼랑 끝에 내몰린 삶을 살았던 이 사람들의 역사와 이야기가 녹아 있습니다. 흰여울 마을은 당시 대풍포라는 지명이었는데요.
위로는 공동묘지, 아래로는 절벽이 있는 최악의 환경에 지면 그대로 늘 큰 바람이 불어오는 곳이었습니다. 따라서 태풍이 부산의 남항을 통해 들어오게 되면 많은 타격들을 입었다고 하는데요. 어, 역사적으로도 기록적인 태풍, 이 사라오 때는 이 절벽 위와 아래의 수많은 집들이 이 산사태로 매몰이 되어 엄청난 피해가 있기도 했습니다. 앞선 강의에서 살펴보았던 다른 마을들처럼 흰여울 문화마을 역시 자신의 땅이 아닌 무허가 마을이었던 탓에 방 한 칸, 부엌 한 칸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집 앞에 다양한 가재도구들이 나와 있었는데요. 한때는 집 앞에 세탁기들이 줄지어 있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아름답게만 느껴지는 현재의 모습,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부산의 역사와 대한민국 근현대의 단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흰여울 문화마을은 각종 미디어 매체의 촬영지로 등장을 하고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부산 최고의 관광지로 거듭났습니다. 누군가는 흰여울 문화마을을 과장된 표현으로 동양의 산토리니다 라고도 칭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저는 산토리니와의 비교보다 피난민들과 이주민들의 삶의 역사가 남아있는 우리 부산의 중요한 역사적인 공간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영도대교와 영도 속에 존재하는 두 마을, 깡깡이 예술마을과 흰여울 문화마을을 말씀드렸는데요. 바다로 유명한 부산 속 섬 영도의 다양한 모습 뒤에는 가족들을 위해, 생계를 위해 억척스럽게 살아온 영도 사람들의 삶과 역사가 있었습니다. 제팔 강 부산 속 섬 영도로 떠나다, 그리고 EBS 평생학교 진짜 부산을 만나다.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시고 함께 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바고스트 손반장 손민수였습니다.
평생학교.